안녕하세요, 미진솔테크입니다. 이번에는 HAKKO 세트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트품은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 육 번 세트를 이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이제 제품들이 육 번 세트에 들어가는 제품들입니다. 자, 먼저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제 납 흡입기, 그 다음에 거치대, 인두기, 이제 납, 납걸이, 그 다음에 공구, 그 다음에 플럭스펜, 위크, 그 다음에 확대경, 이렇게 이제 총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먼저 에프엑스 육오공 인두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육오공 제품은 HAKKO 인두기에서도 가장, 어, 저렴하고 인기가 많은 이제 막대형 인두기입니다. 자, 무게는 굉장히 가볍고요. 네, 이백이십 볼트를 연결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거치대, 예, 육삼삼공일. 네, 이거는 인두기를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구성은 거치대랑 인두팁 클리너, 네, 오구구 비가 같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납 흡입기입니다. 예, 뭐 이것도 뭐 그냥 간단하게 이백이십 볼트를 꽂으시고 뒤에 전원 버튼으로 예, 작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이것도 예, 뭐 저렴한 가격으로 예, 사용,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플럭스펜. 예. 아, 플럭스펜. 플럭스펜은 저희가 이거 별도로 플럭스를 넣어 드리진 않고요. 플럭스를 담으셔서 사용해야 되는데 납땜을 하실 때 예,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예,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위크. 예, 위크도 예, 위크는 이제 납을 제거할 때 이제 사용하는 거고요. 예. 네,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납 거치대. 예, 납을 되게 간단하게 납걸이를 걸고 거치해 주시면 되고요. 예, 섬세하게 이게 납도 이렇게 빠질 수 있게 홈을 이렇게 만들어 줬네요. 네. 그리고 기본 공구. 자, 기본 공구는 이제 니퍼랑 이제 핀셋이 있는데 핀셋은 네 가지로 예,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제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육 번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실습실이나 뭐 개인적으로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예, 가장 큰 인기가 있고 저도 이제 추천을 드리는 이제 세트품이고요. 예, 뭐 저 추가적인 이제 문의나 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미진솔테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